기독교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진리가 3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죄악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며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유치부, 또 유년부, 중고등부, 청년, 장년 다 암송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세상, 영생 등의 낱말들은 기독교 진리의 핵심을 이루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진리의 골격을 구성하고 있는 개념들입니다. 기독교는 이 한 절의 말씀만 있어도 인간의 구원 사역에 손색이 없다고 할 만큼 이 말씀은 기독교 진리의 요소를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엑기스라는 말을 알죠? 농축해서 어떤 음식 재료를, 건강식품을 짜가지고 시간 관계상 부피가 많은 것을 다 먹을 수 없으니까 바로 짧게 짜가지고 음료수로 아니면은 알약으로 함정으로 만들어서 먹는 것이죠. 그걸 바로 엑기스라고 말합니다. 바로 어떻게 보면은 본문은 모든 성경의 엑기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본서에 기록된 7대 강화 중 그 첫 번째 것으로서 본서의 핵심 사상은 물론 기독교 진리의 진수가 담긴 중요한 신학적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3장은 니고데모와 예수님과의 대화 가운데서 중생과 구원에 대한 대화의 내용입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님이 참 중생이 무엇이고 구원을 어떻게 얻는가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시고 있는데, 바로 이것은 궁금증이 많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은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께 대하고 물을 때 예수님이 확실하게 답변을 주는 내용과 같은 것입니다. 본 단락에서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신학적 주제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중생과 영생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 주제의 상관관계를 보면 중생한 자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케 되며 영생 얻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점에서 삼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중생, 영생 하나님의 나라. 또한 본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신 목적이 나타나 있습니다. 다른 성경 구절에서는 섬기러 왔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 구원하러 왔다, 등등 이 얘기 나오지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사도로 인간을 구원시키려 오셨다는 것이 그 요지인 것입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제 구원과 심판 두 사이에서 우리들에게 선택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완전히 갈라지는 것입니다. 영원한 복과 또한 영원한 영벌에 들어가는 것까지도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은 어디에서 출발되었느냐? 사랑으로 출발했습니다. 사랑으로. 자, 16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 한 절 구절만 가지고도 일주일을 설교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세상, 이처럼 독생자, 또 영생, 믿는 자 등등을 가지고도 이 한 절 구절을 가지고도 일주일간을 설교할 수 있어요. 가까이 보셨던 고인 되셨던 그 신학교 교수 목사님은 이 말씀 가지고 계속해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랬을 때, 야, 이 한 절 구절이 이렇게 오묘하고 심오한 것인가. 그 이 한 절 구절 가지고 미자립 교회 가서 부흥성회를 인도하시는데, 그때는 새벽, 낮, 저녁, 새벽, 낮, 저녁에서 이제 3박 4일 하면은 여러분 보통 이제 10시간을 하는데 그 이 한 절 구절 가지고 다 하는 거예요. 바로 16절 말씀은 이 인류는 죄악에 빠져있는 우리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상이라 하면 온 인류를 가리키고 이 인류는 죄악에 빠져있는 우리 인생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은 이런 죄악에 빠져있는 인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반문할 수가 있습니다.
형제가 실수하고 허물이 있고 나에게 안 좋은 면이 보여졌는데 과연 우리는 그것을 가려주면서 사랑해 줄 수 있는가? 하나님은 온 인류를 사랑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지은 범죄로 말미암아서 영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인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가? 한번 여러분 뒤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하나님의 사랑의 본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장에서 사랑은 온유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오래 참고 성내지 아니하며 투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바로 그것이 사랑의 본성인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이처럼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라는 뜻으로 사랑의 성격을 가리킵니다. 전라도 말로 헤아릴 수 없다는 말로 하실 때 겁나게라는 말을 해요. 겁나게, 헤아릴 수 없다. 겁나게 맛있네. 겁나게 좋네. 응? 그 사랑의 주체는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어에서 뭐냐? 하나님이 세상을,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대상은 세상의 모든 인류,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한 모든 종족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상근 박사는 바로 이 구절을 가리켜 신약성경의 주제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하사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은 말뿐만이 아닌 행동으로 옮겨졌습니다. 우리는 요한일서 4장 8절과 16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을 한말로 말씀하면 뭐냐? 사랑이시란 분이에요. 사랑이시란 분이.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십니다. 아가페 사랑이죠. 인간은 시때때로 환경과 또 그때에 따라서 변하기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 가져가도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도 사랑해 주셨습니다. 탕자가 아버지 재산을 다 허비하고 돌아와도 그저 받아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셨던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비유를 통하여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다 낭비하고 왔는데도 집안에 있는 소를 잡아주고 옷을 사다가 새 옷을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겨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져갔던 것을 일절 탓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는데도 주님은 그 베드로를 품어주시고 마지막 요한복음 21장에서는 시몬의 아들 요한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왜 하나님이 그 베드로의 실수를 모르셨겠습니까마는 끝까지 품어주시고 말 한마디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실수하고 넘어져도 다시 세우시고 붙잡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하신 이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랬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것도 사랑하신 표인데 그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구할 때마다 하나님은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 육신이 연약하냐? 알았다. 너 마음이 상처가 있느냐? 내가 어루만져 주겠다. 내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느냐? 내가 다 알고 있다. 주님은 여러분의 형편과 사정을 잃게 하시고 여러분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도 예수 믿기 전했을 때에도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몇 사람을 통하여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여러 학교 단체에서 성경책을 나눠주면서 성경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나를 터치해 왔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교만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의 손짓으로 느끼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서 거절하고 교만을 부리면서 살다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독생자를 주셨으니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이고 무한하며 불변하여 영원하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관념적이 아니고 구체적이며 현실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심으로 인하여서 사랑의 완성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 생명의 빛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만 비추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인류에게 비춰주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이 구속의 목적을 위하여 당신의 완전한 형체이시며 영원한 말씀이시며 생명의 빛이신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은 화해자로, 대속자로, 그리고 치유자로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안아주시고 여러분 삶 속에 관여하고 계시고 지금도 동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심판 앞에 놓인 존재였습니다. 17절 한 절에서만 보아서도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시하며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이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 정도를 나타내주며 주님께서 세상에 오심으로써 우주의 모든 초점이 세상으로 옮겨짐을 나타냅니다. 또한 영만이 선하고 육은 더럽고 악하다고 했던 당시의 헬라 사상을 정면으로 반박하기 위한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믿음 생활하다가 육은 악해, 영만이 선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영혼은 깨끗한데 내 육신은 죄악으로 더러워졌어. 여러분, 그 생각이 아주 지금 위험한 생각이에요. 왜? 하나님은 우리 영혼도 소중하게 여기시지만 우리 육신도 소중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말을 할 때 있어요. 이 썩어질 문둥이, 이 흙덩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러분들을 만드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신체 부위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비롯한 모든 세계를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죄는 범했을지라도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은 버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뜨거운 사랑과 관심을 가지셔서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두말할 것도 없이 인류를 중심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의도 속에는 악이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나 인간의 범죄와 함께 타락함으로 인하여서 죄악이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더러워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아시고, 또한 창세기 6장 12절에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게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들어온 후에야 우리의 마음이 심히 부패하고 더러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령을 회복하기 위하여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그랬어요. 우리 마음이 깨끗할 때는 정말 깨끗하지요. 그러나 더럽고 죄악이 들어와 보세요. 사람만큼 악랄한 것이 없어요. 정말로 살리는 사람만큼 잔인무도한 자가 없어요. 이 심판과 저주로 인해 인간은 개인적으로 죽음을 면치 못하는 존재가 되었고, 전체적으로 인류 역사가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고통과 죽음과 슬픔이 끊이지 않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현 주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이 우리를 향하고 사랑하고 계세요. 미가서 7장 18절 말씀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결국 죄악된 세상도 하나님이 품어주시고 허물도 사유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과 모든 실수까지도 다 예수님이 품어주셔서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103편 4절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 허물을 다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는데 그 권세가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냐? 구원과 심판을 가르는 믿음입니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구원은 누가 받느냐? 믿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당신의 독생자는 인간이 그를 믿음으로 수용하는 때에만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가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 구원의 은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셨지만 이 사랑을 믿고 독생자를 생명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만 구속의 은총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서도 이런 말이 나오죠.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은 세상에 참 빛으로 오셨는데 영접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옆 사람 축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복보다 더 큰 복은 세상에 없습니다. 세상에 좋은 가문만 태어나도 태어나면서부터 모든 것을 다 유업으로 받고 태어나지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들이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왜 나는 이 가난한 집에 태어났을까? 그럼도 부잣집에, 될 같은 집에 태어났으면은 학비 걱정도 안 하고 배움 걱정도 안 하고 먹을 걱정도 안 하고 살아갈 텐데 왜 나는 이 가난한 집에 태어났을까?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여러분 권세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하면서 자부와 긍지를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세상의 부유의 사람, 잘 배운 사람과 비교할 수 있습니까? 이보다 더 큰 복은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독생자를 생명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구속의 은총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 독생자가 생명의 구주임을 깨닫게 하고 믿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십니다. 이 믿음이 독생자의 의를 나의 의로 만드는 은혜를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로가 있어서 천국 갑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 공로는 1%도 없어요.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때로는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선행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윤리를 최대한 잘 지키기 위하여서 어떤 가치관을 두고서 정도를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셨으므로 인간은 다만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믿는 것이며 그가 베푸셨으니 그저 수용하는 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무 조건도 없습니다. 이 은혜는 아무런 대가도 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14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리하리니 그랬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다가 그 불뱀을 보내서 그들을 이제 물려 죽게 했어요. 그럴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이곳에서 이 백성들을 죽이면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살려주옵소서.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 장대 높이에 달아라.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구원을 얻으리라. 그 뱀에게 물린 자마다 물린 자가 살 것이다 말씀한 거예요. 그럼 자, 여기를 쳐다봐요 했을 때, 아니 무슨 그 구리뱀이 우리를 살려주간디. 쳐다보지 않는 사람은 낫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뱀을 들었을 때에 믿음으로, 아, 저것은 하나님께서 치유하는 방편으로 모세를 통하여 만들어 주신 거구나. 그리고 자기를 물었던 뱀의 형상을 이제 만들었잖아요. 놋뱀으로, 놋으로, 구리로. 근데 벌써 선입견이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두려워, 저 뱀은 어떻게 또 쳐다본대야 그러면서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고 쳐다보지 않는 사람은 그대로 죽었어요. 광야에서. 그러나 자기 실수를 인정하고 쳐다보는 사람은 다 취함을 받고 나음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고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세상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이라는 단어를 근거로 해서 보편적 구원을 주장하는 자들이 있지만 그것은 바른 견해가 아닙니다. 바로 본문의 말씀은 이를 입증해 줍니다. 뭐냐? 믿는 자는 그랬어요. 믿는 자는. 그리고 19절은 정죄는 이것이니, 정죄는 뭐예요? 죄로 딱 정해놓은 거예요. 죄다 그것은.
그런데 그것은 빛이 세상에 왔으되, 예수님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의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빛은 예수님, 어둠은 죄악. 죄악을 더 사랑한 나머지 예수님이 눈이 안 보인 거죠. 그래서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늘 있어요, 함께. 그리고 예수님의 소원은 분명 세상이 다 구원받는 것이지만 구원받는 자와 심판을 받는 자가 예수께서 오심으로 갈라진다고 본문은 말씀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라짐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이 세상에 계시되었고 인간은 이 사랑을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만나는 그곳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생명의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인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인간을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어도 인간 편에서 호응을 하지 아니하면은 구원은 이룰 수가 없어요. 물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도 예수님이 주시지만은 인간 편에서는 뭐냐? 믿음으로 주님께 다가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고백이요, 인정이요, 결단입니다. 고백이라 하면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고백을 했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죄인인 것을 고백을 했어요. 인정이라 하면 자신을 죄인으로 예수를 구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있네요. 자기가 죄인으로 생각하고 깨닫는 사람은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그러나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고 하고 깨끗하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그렇게 책망을 받았어요. 자기들만큼 의롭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일주일에 금식을 하고 소득의 10의 1조를 두 번이나 드리고 모세가 명한 율법을 자기들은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거예요. 그러나 생활로서는 그것이 나타나지 않았죠. 그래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라고 책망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결단이라 하면 이제는 자신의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삶의 일대의 개혁을 말합니다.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과 대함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완전히 변화되고 나중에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믿음이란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이요, 간단하면서도 복잡한 일이요, 추상적이면서도 구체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접촉되었을 때 비로소 영원한 생명이 우리들에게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듣고 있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로마서 5장 21절 말씀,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 사랑 우리가 힘입고 구원을 받아서 믿음으로 천국을 가는 지금 중에 있는 것입니다. 죄로 더러워진 우리들을 선택하여 주신 주님의 사랑에 깊이 감사하고 심판받아 멸망으로 가야 되는데 심판을 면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감격과 행복 속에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